이 아이들을 바라보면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몰라요. 이 아이들 하루 왼종일 어린이 교회이며 어린이 선교원인 여기 와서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다른 거 안 가르칩니다. 하나님 말씀 100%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말씀의 집이 어린이 선교원이거든요. 다른 거 가르친다면 원 본질에서 비껴나간 겁니다. 이 아이들이 말씀으로 양육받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들이 많아요. 이 아이들의 입술에서 성경 암송이 떠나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 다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얘기하는 거예요. 하얀교회 한원섭 목사입니다. 마가복음 10장에 볼 것 같으면 예수님이 수많은 무리들과 함께 말씀도 나누시고 질병도 고치는 그런 환경적인 사건에서 사람들이 예수님에게 어린아이들에게 안수받기를 원해서 제자들을, 어린아이들을 데리고 예수님께 다가옵니다. 이걸 제자들이 바라보는 순간에 아이들이 마치 예수님의 사역의 방해거리가 되는 듯이 막아서면서 꾸짖기 시작합니다. 왜 애들 이렇게 다가오게 만드느냐 이 말입니다. 예수님은 이 광경을 천천히 조용히 보시면서 가슴에 하나님의 영적인 분노를 느끼기 시작합니다. 분이 여겨 이르시되, 헬라어 볼 것 같으면 이 분이란 말이 영적인 분노라는 이런 개념으로 해석되고 있습니다. 영적인 분노. 제자들을 꾸짖습니다. 그러면서 말씀하시기를 어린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막지 마라, 막지 마라, 금하지 마라. 하나님 나라는 이런 자들의 것이니라. 너희가 돌이켜 어린아이처럼 하나님 나라를 받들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도 없느니라. 그러시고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아이들을 하나하나 부르십니다. 마치 얘들아, 아이들 다 내게로 오라, 내게로 오라. 그리고 하나하나 가슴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유대인의 환경을 볼 것 같으면 유대인들은 축복관이 크게 두 가지로 나타납니다. 하나는 무엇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 행하도록 부모가 자녀를 날마다 가르치는 거예요. 말씀을 잘 지켜 행하는 이 기둥이 첫 번째 기둥. 이렇게 살 때 하나님의 축복이 임하리라 하는 그들의 축복관입니다. 성경적입니다. 또 하나가 무엇인가 보니까 하나님의 위대한 사람, 훌륭한 랍비나 위대한 선지자가 오게 되면 꼭 그들에게 안수기도 받고 싶어 하는 거예요. 하나님의 축복이, 하나님이 저를 저렇게 쓰시는 것처럼 하나님의 축복이 저들 머리 위에, 우리 저들 머리에 임한 것처럼 그 안수할 때 우리 자녀에게 임하게 하시옵소서.
오늘 이런 마음에서 데리고 나온 거예요. 근데 오늘 제자들의 사건을 우리가 좀 깊이 있게 볼 수가 있어요. 왜 저들이 막아섰을까? 왜 저들이 금하고 있었을까? 왜 예수님께 다가오는 어린 생명들을 향해 저들이 이런 꾸지람을 하고 있겠느냐 이 말입니다. 제자들의 태도를 좀 깊이 있게 보려고 해요. 왜 그랬을까요? 우선순위에서 밀렸습니다. 제자들이 바라볼 때는 어른들이 먼저였습니다. 주님이 행하는 기적과 이적의 사건, 이것들이 먼저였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하고 있는 이 일에 병고침을 하고 말씀을 가르치는 이 거룩하고 놀라운 사역에 왜 애들이 방해하느냐 이 말입니다. 왜 애들이 방해하느냐면 이 말입니다. 다시 말하면 주님의 개념과 제자들의 개념은 전혀 달랐어요. 몇 가지로 나눠서 살펴본다면 제자들은 아이들이 너무 작게 보인 거예요. 어른만 크게 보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지금 우리 한국교회의 모습과 비슷해요. 목사님들과 함께 대화 나누다 보면 어린이 선교 하긴 해야 되겠는데 뭐가 있어야지 하지. 인력 자원도 없고 돈도 없고 우리가 개척교회가 이걸 어떻게 할 수가 있어. 그러니까 관심을 어디다 두냐면 어른이 부흥돼야 돼. 어른이 부흥되고 어른이 먼저 성장돼야만이 돈도 생기고 그리고 인력 자원도 생기고 그리고 난 다음에 애들 선교하는 거지 무슨 애들이 먼저냐 이겁니다. 제자들의 개념과 지금 우리 한국교회 개념과 비슷한 여건을 달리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작아 보입니까? 큰 아이들입니다. 미래의 큰 아이들입니다. 미래의 큰 나무입니다. 미래의 거룩한 하나님 나라 큰 일꾼들이 여기에 있다는 사실을 우리가 기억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또 한 가지는 지금 우리 아이들의 모습이 제자들의 눈앞에는 현실적인 모습이 더 눈에 크게 보였다는 사실입니다. 다시 말하면 지금 신비로운 사건입니다. 기적과 이적을 행하고 있는 거예요. 병고침의 역사가 나타나고 있습니다. 다른 성경에 보니까 죽은 자가 벌떡벌떡 일어나고 죽은 자가 살아나고 있어요. 38년 된 중풍병자가 고쳐지고 있습니다. 애들이 안 보이는 거예요. 지금 눈앞에 신비로운 이적, 유대인의 환경과 여건으로 그대로 본다면 메시아 시대가 온 거예요. 이사야 선지자의 말씀 따라 기적과 이적이 행해지고 눈먼 자가 눈을 뜨고 앉은뱅이가 일어나는 표적이 너에게 따르니 그분이 누구냐? 메시아라 이 말입니다. 제자들도 놀라웠어요. 그리고 수많은 관중들도 놀라웠기 때문에 많은 사람이 모여지고 또 모여진 거예요. 여기서 애들이 보이겠느냐 이 말입니다. 지금 이 놀라운 사건을 행하는데 애들이 눈앞에 안 보인다 이 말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애들이 우선순위에서 뒤로 물러간 거예요. 우리 한번 깊이 생각해 볼 문제가 있습니다. 어른이 많이 모이면 다 와 합니다. 이적과 기적을 통해서 수많은 어른들이 몰려오기만 하기만 하면 1,000명 모이고 2,000명 모이고 3,000명 모이면 그 교회 대단한 교회다, 그 교회 훌륭한 교회다, 그 교회 정말 칭찬받을 만한 그런 교회다. 그래서 그런 목사님 데려다가 세미나하고 교회 성장 세미나하고 그게 나쁘다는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귀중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의 제자들이 이런 환경과 여건을 보면서 어린아이들이 마치 그것을 방해하는 것처럼 다가오니까 아이들을 밀어내고 있다는 말입니다. 아이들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사실 안타까운 모습이죠. 또 한 가지 볼 것 같으면 아마 이건 제자들 중에 가룟 유다가 보지 않았는가 생각이 들어요. 그냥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애들 암만 많이 모여도 유익이 별로 없어요. 아주 그냥 구체적으로 좀 얘기할까요? 돈 안 생겨. 헌금 안 나와. 헌금 안 나와. 아마 이 가로막는 사람이 성경에는 없습니다. 이런 말 전혀 안 나와요. 근데 제가 추측해 보기를 원래 돈 좋아하는 가룟 유다가 딱 막아서 가지고 너희들 와봤자 전대에 돈 안 생겨, 헌금 바구니에 돈 안 생겨, 막 혹시라도 이렇게 얘기하지 않았을까 제가 그냥 추측해 보는 거예요. 유익이 없습니다. 오히려 방해거리입니다. 오히려 투자를 더 많이 해야 됩니다. 오히려 헌신을 더 많이 해야 됩니다. 그냥 우리끼리 얘기한다면 여러분 교회 재정이 더 많이 들어갑니다. 우리가 깊이 생각해 봐야 될 문제가 있어요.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를 가르칠 때 자녀가 언제 다시 재투자해가지고 우리 자녀가 부모에게 효도하고 용돈 드리고 부모가 필요한 거 해드릴 만한 유익한 시기는요, 언제 옵니까? 잘못 가르쳐나 봐요. 어린 반포노지도 없어요. 부모 모른다고 말합니다. 부모 내팽개치는 그런 자녀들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제자들의 머릿속에는 지금 무엇이 생각납니까? 오늘 예수님과 함께하는 저 수많은 무리, 저 어른들의 무리, 이들이 먼저 생겨지다 보니까 어린 아이들이 우선순위에서 밀려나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예수님은 도대체 어떻게 어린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느냐 이 말입니다. 소중한 것은 우리가 배워야 될 문제입니다. 소중한 것은 예수님이 어떤 태도로 우리 아이들을 바라보고 있느냐 하는 것이 우리가 배워야 될 하나님의 말씀이요 예수님의 삶의 행적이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예수님은 그런 제자들의 모습을 바라보시면서 분이 일으시며 꾸짖습니다. 아이들이 내게 오는 것을 용납하고 금하지 마라. 그리고 애들을 불러요. 얘들아, 얘들아 다 너희들 이리 오너라. 제자들 너희들 좀 비켜놔라. 막아서고 있는 너희 제자들 좀 비켜놔라. 얘들아 다 이리 오너라. 예수님은 하던 일을 멈추셨습니다. 기적을 행하시던 그 일도 멈추셨습니다. 어른들에게 말씀을 가르치던 그 일도 멈추셨습니다.
그리고 아이들을 하나하나 가슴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십니다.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 얼마나 사랑스러웠을까? 얼마나 사랑스러우셨으면 제자들을 야단치시면서까지도 하나하나 가슴에 안으시고 안수하시는 예수님, 오늘 우리에게 보여주는 예수님의 태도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분명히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축복하심이 나타납니다. 축복하십니다. 보통 우리 어른들의 생각 속에는 축복은 어른들이 많이 받아야, 안수기도 축복기도는 어른들이 많이 받아야 된다고 생각하는데, No! 예수님은 아니었습니다. 미래 한국교의 소망이요, 미래 장래의 소망인, 그리고 미래 이민족을 이끌어갈 참 소망인 어린아이들이 먼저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야 된다는 사실을 깊이 인식하고 있었던 겁니다. 우선순위에서 밀렸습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우선순위를 바꿔놨습니다. 아이들이 먼저라 이 말입니다. 축복에도 아이들이 먼저라 이 말입니다. 예수님의 교회 안에도 아이들이 먼저라 이 말입니다. 나도 예수님이 나도 우리 아이들이 먼저이기 때문에 가슴에 안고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오늘 우리 여기서 무엇을 봐야 될까요? 저는 안타까운 일들이 참 많습니다. 평생에 이 어린이 선교하면서 대신방 때가 되기만 하면 가정가정에 심방을 가서 어른들보다는 아이들 안수기도를 더 많이 해줍니다. 어른들 기도받기 원해도 제가 웬만하면 신년 축복 대신방으로 주제를 삼고 아이들 하나하나 기도해줘요. 왜? 목사는 예수님 제자거든요. 목사는 예수님처럼 행하는 게 목사의 모습이거든요. 또 저희 교회 재밌는 일이 있습니다. 금요일 밤에는 부모님과 아이들이 함께 전부 다 밤기도회를 모이는데 이 아이들이 모든 순서, 기도의 순서, 찬양 순서가 다 끝나면 마지막에 가정을 향한 기도 제목을 드리고 가정을 향한 기도하라고 말하고, 지금부터 기도받을 사람은 믿음으로 마음에 준비하고 나와라. 이러면요, 다른 곳에서는 어른들이 많이 나오는데 우리는 애들이 주르륵 나오는 거예요. 쭉 앉아있어. 어떤 때는 좀 깨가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안수기도 많이 하다 보니까 힘들어요, 솔직히 말하지만. 근데 이것들이 또 전부 다 앞에 나와 있는 거야. 이런 마음 가지고 딱 머리에 손을 얹으려면요, 주님 마음이 기억나는 거예요. 어린아이들을 가슴에 안으시고 축복하시더라. 주님, 우리 아이들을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역사 이루어지게 하시고, 하나님 말씀의 능력 있는 자가 되기 위해서 지혜와 총명의 머리를 활짝활짝 열어주시고 주님 나라 위에 큰 일꾼 나오게 하시옵소서. 큰 축복 받게 하시옵소서. 하나하나 안수기도 하면요, 땀이 흘러내리기 시작합니다.
왜? 주님이 어린아이를 사랑하셨습니다. 축복은 우리 아이들이 먼저 받아야 된다 이 말입니다. 그래야 오래 쓰임 받잖아요. 어른이 축복받으면 60 되신 분은 글쎄 강건하면 80이 됐으니까 한 20년밖에 못 쓰임 받는다니까. 40에 축복받으면요 80살까지, 아니 요즘엔 100세 시대라고 말하니까 그래도 한 60년 쓰임 받겠네. 근데 애들은요 어릴 때부터 복받아 잘 크면 그의 평생 80평생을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거. 100살이면 100살 평생이 온전히 하나님께 쓰임 받는다는 거. 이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은 너무너무 잘하셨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깊이 있게 은혜 받을 만한 일이 있습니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보여주는 일들이 무엇입니까? 예수님의 가르침의 본을 따라 우리도 예수님처럼 살게 하는 우리 아이들로 양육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기독교 교육의 마지막 목표와 목적이 무엇이겠습니까? 예수님 닮게 하는 거예요. 성품도 예수님 닮게 하고 행동도 예수님 닮게 하고 삶의 전체가 주님처럼 살기를 원합니다. 그러니까 한국교회가 예담교회가 많다니까. 뭐 알긴 아는 교회들이, 이런 교회들이. 그러니까 예담교회, 다시 말하면 어른만 예수님 닮으면요, 솔직히 말하지만 어른들은 습관이 잘 안 바뀌는 사람이 많아. 조금 은혜 받으면 조금은 변하는데 애들은 일찌감치 어릴 때부터 예수님의 형상 따라 가르쳐놓으면 온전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께 드려진다는 사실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바로 예수님은 여기서 우리에게 뭘 보여주냐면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해야 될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저희 교회에서 어린이 선교를 한 26년째 지금 운영하고 있습니다. 이 아이들을 바라보려면 얼마나 가슴이 벅찬지 몰라요. 이 아이들 하루 왼종일 어린이 교회이며 어린이 선교원인 여기 와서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공부하고 다른 거 안 가르칩니다. 하나님 말씀 100% 성경 말씀을 가르치는 말씀의 집이 어린이 선교원이거든요. 다른 거 가르친다면 원 본질에서 비껴나간 겁니다. 이 아이들이 말씀으로 양육받는 거예요. 참 놀라운 일들이 많아요. 이 아이들의 입술에서 성경 암송이 떠나지 않습니다. 집에 가서 다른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희가 수년간 골똘히 연구하면서 예수님의 어린이라는 책자를 30권을 만들었습니다. 다시 말하면 우리 아이들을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하자. 이 전체 프로그램과 교재가 그 안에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하는 단계로 3단계 30권의 책자가 만들어졌는데, 가장 아래 단계 1단계에서는요, 구약성경 전체를 바라보면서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가슴에 새길 수 있도록 인물 중심으로 10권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두 번째 2단계로 정말 예수님처럼 살아가야 되니까 신약성경 전체를 한눈에 바라보고 신약성경 전체를 공부할 수 있도록 예수님의 일생을 전체 쭉 정리했고, 예수님의 가르친 비유, 교훈을 쭉 정리하고 산상보훈의 말씀 정리하고 예수님의 삶의 행적을 정리해서 또 이거 10권짜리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 3단계로 다시 말하면 한 3년을 반복해서 가르치는 거죠. 3단계로서는 우리 아이들에게 성장하고 난 다음에 신앙의 흔들림이 없어라, 교리적으로 단단하게 가르치기 위해서 5권의 어린이 조직시 나가고, 그리고 철저하게 마지막에 또 한 번 재정립하는 마음에서 예수님의 성품을 닮아가는 성품 프로그램에 5권 교재를 만들었습니다. 이 교재 이름이 뭐냐면 예수님의 어린이라 이 말입니다. 왜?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해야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우리 아이들이 입에 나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어린이. 너는 누구일까요? 예수님의 어린이. 우리는 예수님의 어린이에요. 우리 애들의 입에 뱄어요. 아주. 행동은 아직 완전하지 못합니다. 삶의 모습 속에서 예수님의 어린이가 내가 돼야 된다는 이 사실을 선교한 우리 아이들이 정말 마음에 배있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아니고선 이 일을 이룰 수가 없었습니다. 말씀의 집 어린이 선교, 어린이 교회를 통해서 말씀을 가르치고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하는 이 일들이 한국 교회 안에 필요하다는 사실을 인식시키고 싶습니다. 더 재밌는 사건이 하나 있어요. 우리 교회 아이 하나가 3살 때부터 기저귀 차고 선교원에 온 거예요. 근데 이 집의 할아버지가 참 예수 믿는 것을 아주 적극적으로 반대하시는 분이야. 참 오랫동안 반대하시더라고. 근데 이 3살짜리가 선교원에 온 겁니다. 뭐 배워요? 날마다 예수님의 어린이 배우고 말씀 배우고 찬양 배우는 거야. 성경 암송을 참 어린아이인데 3살짜리인데 그렇게 잘하는 거예요. 태토에 하나님이 톤티들 탕토 됩니다. 말이 안 되잖아요. 언어가 안 되는 이 말 가지고 시편 1편을 암송하고 시편 23편을 암송하고 예수께서 산에 올라가 앉으시니 제자 온지다. 3살 땐 요렇게 암송하더니 지금 4살이거든요. 지금은요 6학년짜리 아이들의 언어하고 하나 딸릴 거 없어. 대화를 하는데 4학년 5학년 언니들과 말하는데 언어가 딸리는 게 없다니까 이 아이가. 근데 재밌는 사건이 뭐냐면 할아버지가 이 아이를 보면서 너무 기가 막힌 거예요. 집에 오기만 하면 선전에서 부른 말씀 찬송이 있어요. 그걸 그렇게 불러대고 할아버지 할아버지 이리 와보라는 거예요.
그 예수님의 어린이 교재 뒷부분에요, 쪽책으로 만드는 게 뭐냐면 성경 이야기 핸드북이 있어요. 그걸 들고 와서 할아버지 내가 이거 못 읽으니까 할아버지 읽어달라는 거예요. 할아버지 읽어달라. 애가 너무 이쁘잖아. 할아버지 할머니가 누구한테 져요? 그럼 손주한테 진다니까. 할아버지 마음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애가 천재일세, 애가 천재일세. 확실히 신앙교육 시키니까 애가 달라질세. 그렇게 반대하고 또 술만 잡수기만 하면 잔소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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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소리. 예배당 반대 얘기를 그렇게 많이 하시던 분이 발걸음이 교회로 옮기기 시작한 거예요. 왜? 손주가 이쁘니까. 손주가 발표하고 손주가 찬양하기만 하면 발걸음이 교회로 오는 거야. 왜? 우리 손주 보고 싶어서. 한 번은 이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무래도 우리 손주가 이거 천재니까 목사님한테 가가지고 천재로 계속 연결해서 가르치려면 어떻게 가르쳐야 되나 좀 물어보라고. 물어보라고. 하나님의 은혜였습니다. 아이 하나가 변하니까 가정이 변합니다. 아이 하나가 변하니까 할아버지가 변합니다. 아이 하나가 변하니까 가족 식구들이 신앙이 날마다 늘어가는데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아이들 때문에 나타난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그냥 되어지는 일은 아니었습니다. 주님의 말씀 따라 엮어지던 그런 일들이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교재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가르치는 예수님의 형상 따라 양육하는 이 거룩한 일들이 교회 안에 있어지니까 우리 교회 전체 분위기가 변하는 거예요. 저희 교회가 오후 예배가 되기만 하면 오후 예배를 1시간 40분 드립니다. 100분. 누가 그러더라고요. 아니 목사님, 오후 예배 100분씩 드리면 교인들 안 모이는 거 아닙니까? 이렇게 묻더라고. 근데 저희 교회는요, 오후 예배가 거의 70, 80%가 모여요. 이제 그 얘기는 전부 다 지내버리고 중요한 얘기만 하려고 그래요. 다 끝나고 나면 제가 이제 축도합니다. 축도 딱 하고 나면 우리 교회 아이들이, 어린 아이들이 3살짜리, 아니 먼저 번에는 돌진한 2살짜리가 나왔어. 아이, 찬양도 못하면서 그냥 서서 진오빠 손 붙잡고 이러고 좌우로 살펴 요래고 있는 거예요. 애들이 몰려 나옵니다. 쭉 나오면요, 연습한 찬양팀이 아니야. 요 찬양팀을 말씀의 집 찬양팀이라고 이렇게 말합니다. 말씀 찬양팀, 말씀의 집 찬양팀인데 2살짜리부터 9살짜리 초등학교 2학년 아이들께 쭉 쓰면 앞에 강단에 저기서부터 쭉 쓰는 거야. 그리고 선교원에서 배운 말씀 찬양이 있어요. 이걸 4곡 5곡씩 부릅니다. 익숙하게 숙달시킨 거 없어요. 그냥 저들이 부르던 거, 이거 부르자 반주만 하게만 하면 저들이 노래가 나오는데 얼마나 열심히 신나게 하는지 모르는데, 너무 재밌는 사건 중에 하나가 100분 동안 말씀 공부하고 예배 드리니까 우리 교인들이 얼굴이 끝날 때 되면 이렇게 해서 얼굴 굳어 있어요. 지루하다 이거지. 지루하다. 근데 갈 때는 기쁨으로 가야 될 거 아니에요. 이 찬송 보고 있느라면요, 제가 성도들 얼굴 이렇게 좀 쳐다봐요. 얼굴이 변합니다. 얼굴이 환해져. 좀 동그란 사람은 달덩어리로 변하더라고. 보름달 사촌이 돼버리더라고.
밝아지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돌아갈 때 기쁨으로 가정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저는 발견해 봅니다. 뭐 때문일까요? 우리 아이들이 변화되고 난 다음에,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 말씀으로 양육되어지고 난 다음에 나타난 사건이었습니다. 너무 재밌는 것은요, 이 아이들이 가정에 가기만 하면 내가 성경 말씀을 잘 읽고 글을 잘 읽는 애들은 그쪽 성경책 핸드북을 가지고 엄마, 할아버지 데려다 놓고 내가 읽어줄 테니까 들어보라 이거요. 그러다 어느 한순간에 책을 딱 놓고 선생님에게 들었던 스토리텔링을 구현을 시작하는 거야. 얘가 선생님하고 거의 흡사하게 똑같이 하더라고. 자기 선생님하고 똑같이. 그리고 애가 구석에서 뭘 가지고 노는데 열심히 노래를 부르는 거야. 열심히 노래. 이게 혹시라도 유행가 안 부를까? 세상 노래 안 부를까? 들어보면요, 말씀 찬양을 드리고 있는 거야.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한 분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오래 부르면 안 되니까 애들이 찬송을 부르고 있는 거예요. 구석구석에서. 전 이게 우리 교회만 나타난 사건인 줄 알았는데 전국의 어린이 선교연합회 때 선생님들과 원장님들 함께 하니까 목사님 맞아요. 우리 애들이 지금 노래를 부르고 있는데 세상 노래가 이제 입에서 다 떠나가 버리고 말았습니다. 애들이 말씀이 입에 붙어 있었습니다. 여러분들이요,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줍니까? 주님의 어린이로 양육하는 거룩한 사역, 주님의 명령이었습니다. 어린아이들을 가슴에 안으시고 안수하시고 축복하신 그 주님, 다음 세대 어린아이들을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하기를 원하고 계시다는 이 놀라운 사실, 우리 다시 한번 가슴에 새기면서 주님, 이 땅의 어린이를 예수님의 어린이로 양육하는 일에 힘쓰겠습니다. 힘쓰겠습니다. 감사합니다.